안녕하세요. 영어의정석 송주하 대표원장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학원의 레벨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저희 학원에 있는 전반적인 레벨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의 포인트는 저희 학원의 레벨의 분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레벨별로 수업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 레벨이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 레벨 테스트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네 가지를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큰 레벨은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먼저 중등과 고등으로 나눠보게 되면 고등은 레벨 분류라는 게 없어요. 왜냐면 학교가 거의 내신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레벨 분류라는 게 없고요. 뭐 중간고사 끝, 기말고사 끝나고 여름 겨울방학 그 시즌쯤에 모의고사 들어가는 거 말고는 레벨 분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등은 레벨이 좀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가 Basic, Intermediate, Advanced, Advanced 이렇게 세 가지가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베이직에서는 일, 이, 삼, Intermediate 중급에서 일, 이, 삼, 그리고 어드밴스드에서 일, 이, 삼, 총 저희 중등은 그래서 소분류로 아홉 가지가 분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도대체 각각 그 아홉 가지 분류에서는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당연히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먼저 Beginner, Elementary, Pre-Intermediate 이렇게 세 개에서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의 문법, 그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 그 다음에 비삼에서는 중삼 수준의 문법. 일단 문법은 중일, 중이, 중삼 이렇게 레벨별로 분류가 될 거고요. 그리고 구문 독해는 기본, 중급, 상급. 그래서 구문 분석입니다. 해석이 아니라 구문 분석이 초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는 어떻게 있으며 상급으로 가게 되면 조금 더 복잡한 구문 분석하는 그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베이직에서 보면 거의 베이직은 영어 기본기에 초점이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intermediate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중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 이렇게 구분이 되게 되죠. 그 전에 저희가 베이직에서는 중일, 중이, 중삼 문법이었다면 이제 저희는 이제 통합해서 중고등 문법을 최종 정리한 후에 이제 문법은 문제풀이 고일, 고이, 문제풀이 쪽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구문독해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해석 쪽으로 넘어가게 되죠. 모의고사 고일, 고이, 고이, 고삼, 심화독해 해석. 그래서 구문 분석에서 중급에서는 해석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모의고사가 들어가게 돼요. 모의고사 문제풀이 개괄 아이 원, 그리고 고일 상위, 그리고 고이 상위 오 개년. 즉 중급은 모의고사 쪽에 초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 모의고사가 고삼이 아니라 고일, 고이 쪽에 초점이 있는 게 중급입니다.
그럼 저희가 중급을 넘어가게 되고 이제 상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상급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 보면 어법 문제풀이 고삼, 이제 이게 끝나게 되면 어법은 더 아이들이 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완전히 독해 쪽으로 바꿔서 조금 더 심화 독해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이 조금 압도적으로 되고 싶어하는 친구는 자사고랑 특목까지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대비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고삼 걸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고삼 걸로 들어가게 되고 평가원 상위 오 개년, 평가원 하위 오 개년 이렇게 평가원 것까지 전반적인 분석이 끝나게 되는 게 바로 어드밴스드, 즉 정리하게 되면 어드밴스드는 모의고사 초점, 즉 고삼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큰 분류로는 Basic, Intermediate, Advanced 이렇게 세 가지가 나뉘게 되고 이 첫 번째가 기본기가 초점, 그리고 고일, 고이 모의고사, 고삼 모의고사 이렇게 큰 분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고등엔 레벨 분류가 없고요. 중등 레벨 분류니까 중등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끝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중학교 때 영어를 끝내고 가야 한다라고 학부모님들께서 계속 들으셨었던 그 고민이 해결되는 커리큘럼이라는 거죠. 그럼 레벨 유지 기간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저희는 레벨을 딱 삼 개월만 유지해요. 총 이십사 회차죠. 그리고 삼 개월을 유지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내신 기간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는 내신을 절대 길게 하지 않습니다. 내신은 삼 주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삼 주 동안 내신했는데 내신 점수 안 나온 친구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삼 주면 충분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계산을 해보게 되면 중학교 학생들이 일 학기, 이 학기 내신 포함, 한 학기에 육 주 정도가 포함되니까 그럼 육 주를 포함해서 삼 개월 내신 기간이, 아니, 그러니까 내신 기간이 끼게 되면 일 학기, 이 학기는 이 정도가 레벨 유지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레벨 테스트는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진행하게 돼요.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파트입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이 복습시험 매 회차 볼 거예요. 그리고 과제 점수 당연히 있을 거고요. 퀴즈는 뭐냐면 일 회차부터 사 회차 때까지 했었 전체 퀴즈 첫 번째, 오 회차부터 팔 회차까지 했었던 그 전체가 퀴즈 두 번째입니다. 그렇게 퀴즈 이 회를 보게 되는 이, 일, 이, 삼 번 점수를 더한 게 총 칠십 점 만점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강사가 선별하고 출제한 시험, 모의고사가 될 수도 있고 강사가 직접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십 점, 이걸 총 더하면 백 점 만점이 되겠죠. 그럼 점수로 환산하게 되면 이렇게 환산됩니다. 구십육에서 백 점은 A 플러스, 구십에서 구십오 점은 A, 팔십육에서 팔십구 점은 B 플러스, 팔십에서 팔십오 점은 B, 이런 식으로 오 점 단위로 계속 내려가게 되는 거고요. 그럼 레벨은 어떻게 분류가 되게 되냐면, 어떻게 stay하고 level up이 되게 되냐면 강사들끼리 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끼리 A 플러스 A 등급 이런 식으로 나누게 돼서 강사들끼리 아, 이 친구는 올라갈 수 있겠다, 이 친구는 올라가기가 힘들겠다를 평가하게 될 겁니다. 그럼 레벨이 만약에 up 아니고 stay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제도를 도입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비원이라고 하게 되면 다음에는 비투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레벨 stay는 비원 플러스로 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교재, 저희가 준비한 교재 말고 플러스 교재가 아마 따로 지정이 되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저희의 레벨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벨에 대한 전반적인 영어의 정석 레벨의 영상을 촬영해 봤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